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 회사에 오랜만에 잠입을 좀 했습니다. 기자할 때도 몰래 들어와서 하는 거 많이 해봤었는데 4년 동안 동고동락했던 J모 기자를 데려왔습니다.
전문이었죠. 제이목이 약간 정명석 같다.
어,
안녕하세요. 저 이제 어느새 입사한 지 한 6년차, 만 5년을 갓 넘긴 방송기자입니다. 한 5년 사회부를 했다가 이제 막 정치부로 넘어와서 굴러다니기 일보 직전입니다. 사회부가 사건팀과 법조팀으로 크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사건이 이제 경찰서 취재하는 곳이고 법조팀이 이제 검찰 법원 취재하는 곳인데 저는 사건팀 3년, 법조팀 2년 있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완전 정도잖아요. 사건팀, 법조팀, 정치부 가는 게 이제 기자계 이거거든요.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네, 잘 알고 계시네요.
네.
네.
<laughs> 좋습니다. 그리고 방송도 엄청 잘해가지고, 그리고 좀 이따 말하겠지만 아나운서 준비도 하셨던 분이라서 자세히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인은 그러면 <clears throat> 언론고시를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좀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실래요?
사교육 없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학원을 다니면서 논술, 뭐 작문 이런 건 학원에서 배웠고요.
음.
방송기자나 아나운서 이쪽을 꿈꾸기 때문에 스피치, 뭐 아나운서 위주로 하는 그런 학원도 같이 다녔습니다. 돈을 많이 바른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아나운서 학원이 생각보다 비싸요.
얼마 썼어요?
사실 준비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한 달에 한 100 조금 넘게 냈던 것 같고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뭐뭐를 하셨던 거예요? 아나운서 준비할 때?
일단은 대학 방송국 하나 했거든요.
아,
네, 학내 방송국 아나운서 출신이고 그걸 통해서 일단 실전적인 경험들을 어느 정도 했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실제 방송국처럼 돌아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음, 인턴은 안 했었나요?
네, 그런 것도 안 했어요. 왜냐면 제가 군대를 좀 늦게 가가지고 졸업하고 갔다 보니까.
아, 아, 장교로 갔죠.
그렇죠.
정훈 장교 이런 거 하지 않았어요?
기억력 상당히 좋으시네요.
아, 네, 이걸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정훈장교라고 이제 공보랑 이런 홍보 이런 거 담당하는, 그나마 이게 언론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네. 음,
이제 군대에서의 언론. 그래서 예.
그치. 아나운서를 준비하시다가 지금은 기자로 일하고 계신데 두 개를 동시에 병행을 해서 준비를 하셨던 건가요?
네. 방송 기자로 늘렸다고 막 준비할 게 엄청 많아지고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겹치는 부분이 많거든요.
음.
둘 다 어쨌든 상식 보고 작문 뭐 이런 거 보잖아요.
저도 학원에서 아나운서 준비 학원에서 이 수강생분들을 가르쳤었는데 아나운서랑 방송기자 동시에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았었거든요.
저도 실제로 많이 봤었고요, 학원에서.
네.
예.
그래서 그분들 대상으로 아나운서한테 자소서 쓸 때는 이렇게 쓰자.
맞아.
그리고 기자한테 자소서 쓸 때는 이렇게 쓰자. 이렇게 별도로 제가 이렇게 코칭을 해드린 적도 있었고 해서 가지고 그러면 본인은 자소서를 어떻게 썼어요?
맞아요. 예.
아나운서랑 기자?
전체적인 내용은 좀 비슷했어요. 제가 경험한 것들을 다르게 녹일 정도의 그 직군은 아니었다 보니까 대학 방송국하고 뭐 군대 정훈장교하고 아나운서는 아무래도 좀 더 집중적으로 보는 게 끼나 외모 뭐 이런 걸 좀 더 볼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래도 그런 쪽에 어필할 수 있는 뭔가 에피소드라든지 기자 자기소개서에는 탐구 능력도 있다, 좀 더 진지 빨 수 있는 친구다, 이런 느낌이 들 만한 말로 좀 저를 더 꾸몄던 것 같아요.
음, 면접 보셨을 때 그 일련의 과정 한번 설명해 주실래요?
아나운서는 제일 중요한 게 카메라 테스트예요. 주어진 문장 한 몇 문장 안 돼요, 진짜. 한 20초 되나?
음,
그거를 한 명씩 그냥 읽는 거예요. 그리고 끝이에요.
음,
그걸로 이제 카메라 보고 읽는 건데, 그걸로 이제 이것도 보고 이것도 보고, 예, 그렇게 하는 거죠.
발음 발성도 보고, 비디오랑 오디오라고 하죠.
좀 싸게 이렇게 표현했는데 어쨌든 예, 장문을 봤는데 장문도 다행스럽게 통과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면접이었는데 그때 제가 좀 치욕을 겪었던 게 준비가 많이 안 돼 있는 상태였어요.
음,
사실 되게 초기여서. 근데 그때 그 회사가 스포츠 아나운서를 필요로 했던 거죠. 이제 축구 경기를 그냥 갑자기 보여줘요.
음.
화면에 캐스트 하래요.
네.
갑자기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안양 FC 대 수원 FC 뭐 이러면서, 그래서 자, 공이 높이 떴습니다. 막 이러면서 <laughs> 자, 선수가 뛰어갑니다. 막 이러니까 거기서 이제 멈추더라고. 그래서 준비 안 하셨죠? 이래가지고 제가 아, 죄송합니다 이러고 나와가지고 그날 그건 결과도 제가 보지 않았던 그런 그날 친구들 불러가지고 또 의리 있는 놈들이 나와줘서 밤새 술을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기자의 뭐 저랑 같이 입사했으니까 1차, 2차, 3차, 4차 이거까지 쭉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소서는 어떻게 썼어요?
한번 일단 초안을 쫙 써요, 저는. 그 다음에 다시 보면 또 제가 생각 못했던 쓸 것들이 생기거든요. 예, 그래서 그 직전까지는 결국 건드리는.
맞아요, 맞아요.
예.
음, 음, 음.
왜냐면 시간이 아까워. 너무 미리 끝내면은 뭔가 내가 또 더 쓸 게 있을 것 같고.
네, 그쵸. 네.
저는 일단 그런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리고, 저희 회사가 유독 조금 더 그런 것 같은데 서류에서 많이 걸르는 편이더라고요. 학교도 조금 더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스펙도 조금 더 보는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경향이 있어요.
뭐 논술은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평소에는 학원 위주로 다니다가 채용이 떴을 때 하루에 한 개씩 정도는 질문을 써서 준비하고 뭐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막
내가 직접 질문 뽑아서 내가 스스로 쓴 거였어요.
준비하던 친구랑 그냥 이렇게 서로 번갈아 가면서 했던 것 같아요.
둘이서. 그러면 그거를 그 사람이 내 거 첨삭해주고 내가 또 고쳐 쓰고.
<clears throat> 네. 뭐 그런 식으로 했죠. 예. 그래서 필기할 때 저는 이제 논술이 두 문제 중 하나 골라 쓰는 거였는데 그때 한참 북핵 문제 막 이런 게 되게 이슈 돼가지고 그거 하나 있었고 가짜뉴스, 그쵸.
뭐 썼어요? 필기할 때? 맞아요. 맞아요. 가짜뉴스.
예.
네.
그 두 개 있어서 저는 만만한 가짜뉴스를 골랐고,
아, 그래. 저는 북핵 썼었는데.
좀 남달랐네요. 웬만한 사람들 가짜뉴스 썼댔는데 그때 각종 국어 시험들이랑 뭐 한문도 있었고, 한문 시험은 제가 너무 못 봤고 그때. 그래서 예.
너무 고리타분하게
영어 번역 시험도 보고 매경 테스트도 보고, 그래서 매경 테스트도 제가 하나도 경제 모르다가 그때 막 문제집 사서 막 뭐 벼락치기 좀 했던 기억이 있고.
경제도 보고. 맞아요. 네. 서류 통과했다라는 거 나오면 그때 책 사가지고 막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맞아요. 사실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거 별 중요하지 않고 논술이랑 작문이 제일 중요합니다.
저희를 보고. 네. 면접 필기 붙었을 때는 제가 더 자신감이 좀 붙었습니다. 왜냐, 우리가 오디오, 비디오 위주로만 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제가 준비해왔던 카메라 테스트랑 되게 비슷했던 거죠.
그러면 이제 최종 면접 준비는 어떻게 하셨어요?
그 면접 통과한 사람들끼리의 어떤 이제 최종 면접만 남은 사람들끼리 그게 있었어요.
면접 스터디.
시간 재고 서로 막 질문해주고 이랬던 것 같아요. 네, 그런 식으로.
음, 음.
마지막 최종 면접에서 제가 또 탈락의 고배를 마실 뻔했는데, 회장님한테 제가 혼이 났어요, 사실. 제가 좀 많이 떨어가지고 질문을 아예 잘못 들었거든요.
음,
데스커의 역량 뭐 이런 질문이었는데 제가 그 데스커를 아예 잘못 알아들었어요.
음, 음,
데스킹 해준 데스커가 아니라 뉴스 데스커 뭐 이런 <laughs> 식으로 막 그런 뉴스 진행한 사람 뭐 이런 걸로 알아들어가지고 아예 딴소리 했더니 핵심을 짚으란 말이야, 핵심을!
음, 음.
막 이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뭔가,
어쨌든 예, 최종 면접에서는 자기소개서 관련 질문 하나 정도 했던 것 같고, 그런 상식류의 질문 하나 했었고, 기자로서 겪게 되는 어떤 뉴스에서 데스커라든지 질문 하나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최종 면접 그 전화 받았죠?
저 아버지가 말해주셨어요. 아버지가 그때 나 최종 면접 보고 나서 홈페이지 아침마다 좀 들어가셨나 봐요.
음, 음.
예, 생각보다 저한테 관심이 많아요.
아, 관심 있으셨네?
예, 경상도 남자신데도 이렇게 또 관심이 많으세요.
와, 아버지 얼마나 자랑스러웠을까?
예, 그래서 되게 기분 좋게 말씀하셨던 기억이 있네요, 그때. 예.
그러면 이제 본인은 기자가 본인한테는 왜 더 맞다고 생각하는지 좀 말씀해 주실래요?
제가 사람 만나는 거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기자는 직업 자체가 그렇잖아요, 원래.
그치.
사람 만나고 뭐 어울리고 술 마시고 뭐 이런 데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일로 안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음,
이렇게 만나고 좋은 사람 만나고 하면 특히.
그지. 그지, 그지, 그지.
예.
그러다가 뭔가 하나 얻어지면 그걸로 쓰고.
그렇죠. 그럼 뭐 금상첨화고. 예.
그지.
그래서 저는 그런 거는 특장점이다.
음.
내가 기자랑 잘 맞는 이유다.
그러면 앞으로 지금 여기서 이제 터줏대감도 되셨고 앵커 자원으로도 아무로 쓸 것 같은데 본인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고 싶은지 간략하게만 얘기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뉴스의 일선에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여기서 이걸 뭔가 조금 진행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더 나아가서는 리포테이너 또는 기자테이너, 실제로 뭐 다른 방송사를 봐도 예, 그런 거리 많이 보이거든요.
많이 나오고 있지. 음,
아나운서가 아나테이너라는 이름 갖는데 처음에 되게 다들 놀랬거든요.
맞아, 맞아.
아나운서는 그냥 교양만 갖추는 거잖아 이랬다가 지금은 뭐 아나테이너가 수도 없이 많죠.
음,
저는 기자도 마찬가지인 시대가 올 거라고 생각해요. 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부분까지도 제가 특화될 수 있지 않는 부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 막연한 목표를 삼고 있습니다.
음, 좋아요. 셀프 브랜딩이 진짜 중요한 것 같고 기자라고 해서 그냥 기자 하나만 한다기보다는 누군가를 가르치는 사람일 수도 있으면 뭐 기자이면서도 강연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브랜드를 계속 만들어 나가면서 커리어 이끌어 나가는 게 종국에는 꼭 누구한테 다 필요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서 앞으로 잘하실 것 같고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
<laughs> 아무튼 오늘 이제 긴 시간 동안 말씀 잘 해주셨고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 쳐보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항상 이렇게 끝내는 거야?
네. 하나, 둘, 셋.
군대 같아. 아, 한 번씩.
아, 한 번만 치라니까.
아, 죄송, 죄송.